너 진짜 착한 사람과 착한 호소인의 차이점이 뭔지 아냐? 글쎄? 진짜 착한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가 착하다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 오히려 선행을 들키면 부끄러워하고 칭찬받으면 민망해서 어쩔 줄을 몰라요. 오, 그럼 착한 호소인은? 스스로가 착하다고 말하고 댕겨. 게다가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엄청 막말하고 막대하면서 이상하게 처음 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친절하다. 착하고 예의 바른 나라는 키워드에 취해 있는 느낌? 야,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딘? 지가 봤구먼요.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구먼요. <laughs>
야, 최수야!
뭐라?
너 내가 왜 이렇게 이기적이니? 어떻게 맨날 만날 때마다 돈 달란 얘기라니?
네가 내 돈을 빌려 갔으니까 다음 달에 바로 준다고 해놓고 6개월째 안 주고 있잖아.
아주 돈 빌려준 게 벼슬이다 너. 150만 원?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보라가 3달만 더 기다리라고 했잖아. 친구 사이에 그렇게 예의 없이 구는 거 아니야. 착한 내가 한 번만 더 봐줄게. 친구분도 계셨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 난 진짜 너무 착한 것 같아. <laughs> 찾았다, 착한 호소인.
나가 봤단께.
그랬구나. 미안해. 몰랐어. 속상했다고 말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서로 서운한 거 있으면 꼭 말해주자.
나만큼 너 사랑해주는 남자 없어. 난 다 희생해서 너한테 맞춰주는데 넌 이거 하나 못 맞춰줘? 남들은 너처럼 연애 안 해. 네가 이상한 거라니까? 나 사랑하긴 하냐? 사랑하면 맞춰줘야지.
자기는 시끄러운 거 싫어하니까 다른 곳 갈까? 괜찮아. 록 페스티벌은 친구들이랑 가지 뭐. 보라는 워터밤 가기 싫다고 몇 번을 말해!
와, 진짜 서운하다. 난 너 생각해서 어렵게 표 구해온 거야. 아니, 왜 싫다는 거야? 너 남들이 들으면 복에 겨웠단 소리 들어.
자기 마음은 알겠는데요. 그래도 너무 서운했어요.
나도 미안해용. 우리 시간을 좀 갖자용.
30분이요.
1시간이용.
알겠어요. 내가 잘못했고 사랑해요.
네가 맞아용. 사랑해용.
보라는 원래 이런 식으로 애정 표현한다고 왜 안 받아주는 거야?
내가 장난으로라도 때리지 말라고 했지?
이럴 거면 헤어져!
뭐?
헤어지기 싫으면 당장 보라 말대로 해.
와, 내가 불리할 때마다 헤어지자고 하지 말라 그랬지.
휴, 수행평가 간신히 기간 내에 끝냈다. 그럼 이제 남은 숙제는 없고 게임 좀 해볼까? <laughs>
아니 쌤, 애들끼리 놀다 보면 치고받고 패기도 하는 거지. 남의 집 귀한 자식한테 잔소리 하세요? 아, 합의금 주면 되잖아요. 학폭위? 그거 어차피 피해자가 전학 가는 거잖아.
엄마, 저 봉사활동 다녀올게요. 엄마 아빠 요즘 바빠서 봉사 못 간다고 아쉬워하셨잖아요. 제가 대신 다녀올게요.
아유, 우리 태민이 생각하는 것도 기특하지.
야, 네가 나 찔렀냐? 너 우리 부모님이 누군지 몰라? 말만 하면 다 아는 유명인인데. 잘하자.
그럼 행동을 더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니들도 맞아볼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점심시간 후라서 너무 졸리네. 그래도 대놓고 자진 말아야지.
휴, 오늘도 해냈다.
재호야, 일어나서 수업 들어야지.
아, 학원에서 이미 다 배웠어요. 아니, 성적만 잘 나오면 되잖아요. 저희 학원쌤이 훨씬 더 잘 가르치시거든요.
너 선생님한테 예의 없이.
아이씨, 우리 부모님도 감히 나한테 명령 안 해. 당신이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요즘 우리 엄마 민원전화 잠잠했죠? 진짜 학교 그만두게 해줘요?
엄마 뭐해?
다인이도 엄마랑 같이 책 읽을까? 가서 읽고 싶은 책 있으면 가져와. <laughs>
엄마 뭐해?
너 엄마가 핸드폰 그만하고 책 좀 보라고 했지?
엄마도 핸드폰만 하잖아.
엄마는 어른이라 괜찮아.
아무리 화가 나도 친구한테 장난감 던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누가 다인이를 때렸어. 무지 아프겠지? 엄마랑 같이 사과하러 갈까?
아니, 애가 놀다 보면 차 좀 긁기도 하는 거지. 왜 우리의 기를 죽여요? 뭐? 람보르기니? 그런 비싼 차를 주차장에 세운 게 잘못이지. 우리 애 충격받아서 입원하면 책임질 거야?
내가 잘못한 거잖아.
네가 뭘 잘못했는데. 너 어디 가서 그렇게 쉽게 사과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어? 당신 내가 고소할 거야.
실패해도 돼. 사실 엄마는 지금도 실패 엄청 많이 해. 실패 많이 해서 엄마 한심해? 엄마도 다인이가 실패한다고 해서 절대 한심하게 생각 안 해. 알았지?
나 될 때까지 해볼래.
그래? 넌 누굴 닮아서 이 모양이야? 아니 이래가지고 의사 되겠어?
난 가수 되고 싶은.
아이고, 가수는 뭐 아무나 되는 줄 알아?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공부해. 대한민국은 돈 없으면 사람 취급 안 해. 돈 많이 벌어서 엄마 아빠 호강시켜줘야지. 옆집 민지는 판검사 돼서 엄마 아빠한테 효도할 거래. 너는 그런 빈말도 못해? 지 아빠 닮아가지고 답답하긴. 네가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 나라도 상처였겠다. 미안해.
그래. 내가 미안하다. 근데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 네가 거기 있던 게 잘못이라니까?
역시 서로 오해가 있었네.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왜 날 그런 눈으로 쳐다봤냐고. 뭐? 쳐다본 적이 없어? 그럼 그렇게 착각하게 만든 것도 네 잘못이야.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은 거지.
앞으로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정하지 않을게. 약속.
아, 내가 아까 미안하다고 했잖아. 사람이 사과를 하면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사람 무시하냐? 내가 미안하다고 고소 취하하라고 했잖아. 너 내가 반드시 복수할 거야. 알겠어? 야, 요 앞에 붕어빵 팔아.
아싸 슈붕.
동작 그만. 슈붕?
아, 수염이 너 혹시 강경 팥붕파야?
아, 나 어쩐지 하는 짓마다 마음에 안 들더라. 너 신흥 슈붕파냐?
어머, 보라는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아까까지.
보라, 네가 역사 공부를 안 해서 잘 모르나 본데 붕어빵은 원래 팥이 원조란다.
언제적 팥붕이야? 요즘 애들은 팥 안 좋아해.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어?
지금 당장 설문지 돌려.
어떤 게 진짜 붕어빵인지.
가려보자고.
박재호!
박재호!
어, 미안해. 잘못해서 다시는 어장 안 칠게. 팥붕이야?
슈붕이야?
너는 피붕. 아, 맞다. 너네 호빵 먹을래?
피자 호빵 있어?
피자 호빵? 넌 학습 능력이 없냐? 당연히 팥호빵이겠지. 뭐라고 이 보라색 뚝배기가.
야, 넌 그냥 팥에 미친 여자야.
너 알아, 알아. 이거 노라고 이씨. 매콤 수염 호빵인데. 나 혼자 먹으러 갈게.
김민지, 너 이렇게 돼지같이 살쪄가지고 누가 널 영양과 입시생으로 보겠니? 아, 안녕 지연아. 지연이 좀 봐. 늘씬하고 예뻐야지 영양과 갈 수 있는 거야. 다음 주까지 3kg 안 빼오면 학원에서 잘릴 줄 알아.
뭐야, 민지. 저번보다 유연해졌네? 그 장점을 살릴 만한 대사로 다시 찾아봐.
네? 김민지가 매콤 수염대 합격이라고요? 아유 민지야, 선생님이 너한테 신경 많이 쓴 거 알지? 네가 정말 자랑스럽다.
남들 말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아니, 그 사람들이 내 인생 대신 살아줄 거야? 그만두더라도 내 선택에 그만둬야지. 안 그래? 뭐 그러다가 너무 힘들면 가끔 연락해.
김민지? 걔 내가 키웠잖아. 내가 걔 살 빼게 하려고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했는데. 선생으로서 뿌듯하지. 걔 내가 부르면 바로 택시 타고 올걸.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이오니.
지금 촬영 중인가 보다.
선생님 생신 축하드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잊지 않고 찾아와줘서 너무 고맙다 얘들아. 아휴, 사는 게 힘들지. 그래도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내가 너희들 선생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게. 고맙다. 아, 죄송해요. 제가 비건이라 저 도시락 싸왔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야만인들. 동물들이 불쌍하지도 않아요? 음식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이런 가게는 다 불태워버려야 돼.
아니 왜 남의 식당에 불을 질러요? 어? 망가졌네? 아니야. 고쳐서 쓰자.
너 지금 일회용품 쓴 거야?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 너도 오늘부터 당장 텀블러 써.
너네 집에 텀블러 20개 있잖아. 자, 이제 누가 환경 파괴범이지? 너 종교 있었어?
응.
왜 몰랐지?
종교는 강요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어쩐지 바르더라.
야, 너 불교 믿으면 지옥 가.
내가 종교 강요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하냐. 야, 쓰레기를 왜 버려?
괜찮아. 보라 방금 회개했어.
너 같은 애들이 종교 욕먹이는 거야. 아, 죄송해요. 제가 비건이라 저 도시락 싸왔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야만인들. 동물들이 불쌍하지도 않아요? 음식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이런 가게는 다 불태워버려야 돼.
아니 왜 남의 식당에 불을 질러요? 어? 망가졌네? 아니야. 고쳐서 쓰자.
너 지금 일회용품 쓴 거야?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 너도 오늘부터 당장 텀블러 써.
너네 집에 텀블러 20개 있잖아. 자, 이제 누가 환경 파괴범이지? 너 종교 있었어?
응.
왜 몰랐지?
종교는 강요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어쩐지 바르더라.
야, 너 불교 믿으면 지옥 가.
내가 종교 강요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하냐. 야, 쓰레기를 왜 버려?
괜찮아. 보라 방금 회개했어.
너 같은 애들이 종교 욕먹이는 거야.
수염이 넌 가끔 너무 정신없어.
맞아. 난 좀 너무 신나면 주체를 못하는 게 있어. 근데 상황에 따라선 자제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진짜 앞으로는 신경 좀 써야겠다. Thank you.
뭐야? 이쁜 건 알아가지고. 근데 저 얼굴로 감히 보라를 넘봐?
저기 좀 비키세요.
저 남자 얼굴 보거든요.
버스 시간표 안 보이니까. 날 싫어하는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는 것보다 날 좋아해주는 사람한테 더 감사함을 느껴야지. 뭐? 이 정도면 괜찮은 인생 아니야? 한잔해!
이상해. 분명 보라는 자존감이 높단 말이야. 보라는 있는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데 왜 사람들은 날 싫어할까?
맨날 남의 얘기 안 듣고 네 얘기만 하니까.
역시 날 질투하는 거야.
거봐, 또 지 얘기만 하잖아.
이제 20분을 뛰어도 하나도 안 힘드네. 진짜 많이 늘었다, 최수영. 기특해.
너 헬스 3년이나 했는데 고작 그 정도 근육이야? 보라가 맘먹고 3주만 운동하면 너 따라잡겠다 얘.
오, 그럼 너 오늘부터 나랑 헬스장 같이 가자.
어?
보라야, 어디가? 너 헬스장 온 지 20분밖에 안 됐잖아.
야, 헬스는 원래 건강에 안 좋은 운동이야. 너 헬스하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다치는지 알아? 보라가 못하는 게 아니라 헬스가 잘못된 거야.
와, 수염이 재능 미쳤다.
아, 뭔 재능이야. 그냥 될 때까지 하는 거지.
야, 인간적으로 재능 있으면 노력은 하면 안 되지.
너 하루에 10시간이나 노력해? 그럼 그건 재능이 아니지. 진짜 재능은 보라처럼 노력 없이 타고나는 거야.
보라 근데 수영도 3일 만에 때려치우고 미술학원도 일주일 만에 그만뒀잖아.
야, 아직 찾고 있는 거거든? 재능이 뭐 그렇게 쉽게 찾아지는 줄 알아?
어, 도무지 이 부분이 안 느네. 접근 방법을 바꿔야 되나? 자료 좀 찾아볼까? 아, 그래서 안 됐던 거구나. 아, 이제 좀 알겠다. 다시 해보자.
자, 시작.
아파트, 아파트.
삑사리 난 거 봐.
대박 웃겨.
괜찮아요. 노래하다 보면 삑사리도 나는 거.
머글들이 뭘 알아? 보라는 분명 노래 말고 다른 재능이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성실함도 재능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들었지만 저에겐 과정 자체가 보상이라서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최수염, 노력 없이 재능으로 뜬 주제에 되게 잘난 척하네.
너 10년 전에 수염이한테 노력한다고 재능 없는 거라고 했잖아.
보라가 언제?
나 네 재능 찾은 것 같아.
뭔데 뭔데?
너 말 바꾸는 재능이 있네.
많이 힘들었구나. 힘들만 했지. 근데 네가 그만큼 힘들었다는 건 그 일을 정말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다는 거잖아. 난 네가 좀 자랑스러운데?
자자, 빨리빨리 자료조사 하고. 어머, 네가 지금 화장실 갈 시간이 어딨어? 너희가 그 모양이니까 아직도 그 직급인 거야. 어머, 보라 저녁 약속 다녀올 테니까 시켜놓은 거 딱딱 잘해놓고 있어. 알겠어?
와, 진짜 우리 팀원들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다. 한잔해!
승진이다! 아, 이런 모질이들 데리고 여기까지 온 보라가 너무 대견해.
아, 뭐래. 일은 우리가 다 했구만.
그러니까 지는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걱정하지 마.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저희도 같이 해요.
팀이잖아요. 이거 누가 이렇게 했어?
그거 선배가 어제 새벽에 전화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
보라가 언제?
통화 녹음 들려드려요?
너 음침하게 녹음을 했어? 이거 사생활 침해야!
이야, 현빈이 많이 늘었다. 아니, 알려준다고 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니까. 연습 많이 했나봐.
내 노예들 다 어디 갔지?
김보라 씨!
사장님!
다들 당신 때문에 퇴사하겠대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하여간 요즘 것들 약해 빠져가지고. 다음 신입은 보라가 뽑을게요.
네가 나가!
아차차? 우와, 보라 드디어 성인이다. 술, 술, 술. 계산해주세요.
신분증 보여주세요.
여기요. 우와, 보라 진짜 술 샀어. 신기해.
계산해주세요.
신분증 보여주세요.
아, 뭐야. 신분증 검사 왜 해? 기분 좋게. 아, 근데 신분증 어딨더라? 아, 맞다. 삼성페이 때문에 지갑 안 들고 왔는데.
밤새 노는 거 최고. 부어라 마셔라. 어른 최고야. 아침 수업 째고 해장술 먹어야지.
나 먼저 간다.
어디가?
내일 출근이야.
아, 맞네. 집에 가자.
와, 사장님 진짜 꼰대다. 보라는 절대 저런 어른 안 될 거야.
나 우주최강 꼰대 매니저야. 예의 없는 거, 요령 부리는 거, 이간질하는 거 절대 용납 못해. 할 일은 하면서 놉시다.
보라도 이제 성인이니까 책임감 있고 성숙한 어른이 될 거야.
제가 어른이라고요?
응애, 수염이 아직 33밖에 안 되는데 응애. 네? 환불이 안 된다고요? 이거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할게요.
환불이 안 된다고요? 에휴, 어쩔 수 없죠. 다른 방법을 찾는 수밖에. 저기 킬러 사무소죠?
고객님 당장 환불해드릴게요.
민지야, 너 소금빵 좋아한다며. 자, 어서 오세요.
아유, 춥다. 수염씨가 손 좀 잡아줘.
아, 나 저 flirting 살인마 또 왔네.
야, 네가 왜 장점이 없어? 웃는 얼굴도 예쁘고 말도 예쁘게 하잖아.
<clears throat> 수염씨는 특히 그 엉덩이가 엄청 예쁘잖아.
아저씨, 그거 성추행이거든요.
아니, 칭찬한 건데 이게 어떻게 성추행이야?
아, 진짜 신고해야겠다.
나 너 좋아하는 거 알지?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미안해.
아, 좋아하는 사람 있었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응원할게.
좋아하는 사람을 불편하게 할 순 없지. 20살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오빠라고 불러. 오늘부터 1일? 그 여자가 너무 튕기면 재미없어.
그러시구나. 좋아요? 만나요?
정말?
경찰서에서 만나요.
아차차!
예시가 너무 극단적인데? 가짜 flirting은 개극혐이긴 한데 진짜 flirting은 너무 소극적이지 않냐?
야, 요즘은 함부로 flirting하면 고소당해.
아, 그래서 보라가 고소당한 거구나?
이회진.
엄마 출근한다.
아, 이제야 좀 있어 보이네. 엄마 회사 갔다 올게.
임무 완료.
저도 데려가 주세요.
눈빛이 좋군. 마땅히 갈 데가 없다면 날 따라와라.
최 사장이랑 다니면 나까지 끝나자 보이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니까. 아, 김 회장님, 내일 시간 되세요?
차가 고장났군. 생각해보니 이 페라리 20년이 넘었군. 새로 살까?
벤츠 S클래스? 그럼 그걸로 하나 줘요. 킬러용 풀옵션으로.
신상 버킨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컬러별로 줘.
한도 초과입니다, 고객님.
아니, 그럼 다른 카드로 하면 되잖아.
이것도 초과인데요.
대표님, 매번 이렇게 봉사 와주셔서 별 말씀을.
감사해요.
저희 직원들이 임무 후 도피할 때마다 숨겨주셔서 제가 더 감사하죠. 필요한 물품도 간단히 지원하겠습니다. 1억 원이면 될까요?
어머 세상에, 복 받으세요.
마음이 부자인 거 아무짝에 쓸모없어. 그 마음의 여유가 어디서 나오겠냐고. 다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야. 내가 불행하면 돈이 모자른 게 아닌지 먼저 생각해봐.
사장님, 저희 회사 부도났습니다.
안 돼! 발표할 때 발음이 뭉개지니까 전달력이 좀 떨어져서 뭘 말하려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
야, 넌 목소리가 이상하면 발음이라도 좋아야 될 거 아니야. 너 방금 발표 개구렸어. 야, 내용이 좋으면 뭐하냐? 연습 좀 해. 아니다, 넌 그냥 발표를 하면 안 돼. 누가 네 발표를 듣고 싶겠냐?
그럼 어떡하지?
여기 보면 말할 때 턱을 크게 벌리고 입술을 많이 움직이면서 천천히 발음하는 연습을 하면 좋아진대.
그럼 어떡하지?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 그건 네가 알아서 해결해야지. 너 그렇게 의존적이면 안 돼.
태민아, 네 덕분에 나 발표 칭찬받았어.
거봐, 연습하면 된다니까.
야, 넌 지적 안 하면 죽는 병 걸렸냐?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
야, 솔직하게 비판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넌 비판이 아니라 비난이잖아.
그래도 보라는 비판이랑 비난 아직도 헷갈리는데.
상대를 무시하거나 상처 주기만 한다면 비난이고, 상대가 더 나아졌으면 해서 도움을 준다면 비판 아닐까?
아하, 그럼 보라는 비판을 잘하는 거였네.
진심으로 널 비판하고 싶다.
왜지?
괜찮아? 나라도 너무 속상하겠다. 많이 힘들지?
아, 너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너 그 정도면 감사한 줄 알아야 돼. 배가 불렀구나? 보라는 어제 무슨 일 있었는지 알아? 불쌍한 보라.
와, 귀신같이 또 지 얘기만 하네.
너랑 바다 오니까 기분이 좀 나아진다. 고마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는데 뭐. 기분 나아져서 다행이다.
네가 예민해서 그런 거라니까. 남들 다 이러고 살아. 그만 질질 짜. 운다고 해결이 돼?
내가 찾아봤는데 법적으로 도움받을 수 있을 것 같아. 힘내자.
너 보라가 하라는 대로 했어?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보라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된다니까.
내가 알아서 한다고. 안 그래도 힘든데 이래라 저래라 좀 하지 마.
보라가 지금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잖아.
차단한다.
보라 상처받았어. 불쌍한 보라. 우와, 소름. 나 예전에 보라처럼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아. 앞으로는 상대를 더 생각하고 말해야겠어.
그러니까 너도 내 생각 좀 하고 말해라.
아무리 그래도 네가 빌려간 30만 원은 갚아줘야겠는데.
와, 너 진짜 공감 능력이 없냐? 갚고 싶어도 갚을 수가 없는 내 마음 좀 공감해달라고.
되겠냐?
아차차?